제가 정말 어릴 때부터 그 모태신앙은 아니었지만 결혼하면서 이렇게 살다가 또 힘든 일도 닥치고 할 때마다 구원의 확신이 조금 흔들렸었어요. 사실 정말 천국에 갈 수 있으려나?
음.
교회도 이렇게 하면서 정말 되어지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많이 경험하는데도 불구하고 구원의 확신이 이렇게 조금 흔들렸었어요.
네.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네. 그런 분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런데 제가 이것을 시작하면서 내가 정말 누구인지, 내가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육안에 산다라는 그런 말씀의 그 기초가 이렇게 쌓이면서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렸던 것들이 바로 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남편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알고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던 건데 이게 바로 세워지니까 내 안에 그런 자유함이 정말 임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제가 얼마 전에도 남편하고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영이고 혼을 가지고 육안에 살고 이 말씀대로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처음에 이걸 시작했을 때 처음에 남편한테 이 정체성 이야기를 했을 때는 받아들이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간에 이야기했을 때도 좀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최근에 한 며칠 전에 그거를 또다시 나눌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걸 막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맞아. 그러면 자기가 이제 이야기를 서로가 이야기하면서 그래 그러면 이거를 더 네가 더 활성화시켜야 되지 않겠냐.
음.
그래, 그래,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정체성이 되지 않은 사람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나눌 때 남편과 조금 뭔가 이렇게 풀려지는 그런 느낌?
어,
예, 예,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도 할 때도 아까 예언적 그 선포라고 하셨잖아요.
네.
예언적, 그걸 제가 좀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게 예언적 선포구나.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부록에서 이렇게 선포를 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고 있습니다. 거하고 있습니다. 나는 영입니다. 그런 예언적인 선포 기도를 아침마다 이렇게 하고 있고 생각이 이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부정적이고 아, 좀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 제가 조금 그런 게 있었던 게 어떤 아까 그 직관이라고 이야기도 했는 것 같은데 저도 좀 뭐 어느 곳에 갈 때 아, 뭐 이렇게 될 것이다 해서 부정적인 것들이 맞아 들어갔던 게 있었어요.
음. 음.
그런데 그게 아, 내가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두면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 없어지겠구나. 이런 것들이 이걸 배우면서 조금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더 많이 생각하고 말씀을 보게 되고 나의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이 점차적으로 감소되어진다.
네. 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 한 1년 정도 그 작은 교회에서 섬겼는데 그 교회 목사님이 좀 축사하시는 분이셨어요.
네. 축사, 예, 예.
그분이 예, 축사하시는. 그래서 항상 금요기도회 때마다 우리한테 이렇게 축사해 주시는데 이렇게 막 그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니시면서 자꾸 머리를 치시더라고요. 그 목사님, 머리 치지 마세요. 이 세포들이 다 죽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반응을 했죠. 그런데 이제 네 속에 있는 악한 영을 이렇게 치는 거다고 그렇게 이제 좀 믿었어요.
아유, 웬일이야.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그 교회에 있으면서 제가 아시는 사모님이셨거든요. 되게 사랑이 많으세요. 그 이야기를, 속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기도도 하다 보니까 그 교회에 잠깐 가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그 목사님이 항상 좀 식사하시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고 또 평소에도 좀 힘들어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봤는데 사모님이 우리한테 이야기하시는 게 우리 속에 있는 영이 목사님을 해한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그런 영들이 목사님을 힘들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자꾸 나한테는 되게 좀 정죄처럼 오더라고요. 아, 우리 때문에 목사님.
나 때문에, 그쵸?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 목사님의 정체성이, 아, 영적인 정체성이 바로 되지 않으셨구나. 이게 이제 저한테 결론이 되어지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제 친구가 지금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제 친구도 이제 그 축사 사역을 하거든요. 남편 목사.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
예전에. 그 사모님이 나한테 늘 그렇게 이야기할 때마다 나는 내 안에, 말씀에는 내 안에 그런 정죄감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말을 들을 때마다 나에게 늘 정죄가 되었다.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내 영이 이렇게 살아나가 못해. 아, 정말 그것 때문에 막 고민도 하게 되었다. 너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laughs> 그때는 정체성이 안 되었던 그런 시기였고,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성도들에게 절대 그렇게 정죄감을 심어주지 말라고. 그거는 정말 잘못된 거지. 그렇게 하면 목사님이, 물론 이제 그 내 속에 있는 그런 영이 이제 주변을 해칠 수는 있겠죠. 있지만 그분이 그만큼 또 축사한 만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그 보혈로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너희는 또 정말 그렇게 하라고 내가 그렇게 당부를 했어. 그게 생각이 나서, 예.
예, 예.
시기가 또 축사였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아, 내가 정말 속고 있었고 아, 내가 정말 이 정죄를 당하는 그게 아닌데 나는 그렇게 당했.
예, 예. 음.
아, 정말 그 목사님이 정체성이 바로 되지 않았다. 아, 정말 이 정체성이라는 게 우리 안에 바로 세워져야만 내가 진짜 신앙의 그 바른 길을 갈 수 있구나. 이 정체성이 세워진 사람과 세워지지 않는 사람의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